세조에게 죽임 당한 세종의 여자. 그녀는 궁녀로서 세종대왕의 눈에 들어 후궁이 되었습니다. 세종의 깊은 신뢰를 받은 그녀는 세 명의 아들 한남군, 수충군, 영풍군을 낳았고 후궁 중에서도 높은 위치인 정일품 빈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문종의 세자빈이었던 현덕왕후가 단종을 낳은 지 사흘 만에 사망하자 세종은 혜빈 양씨에게 어린 단종과 경혜공주의 양육을 맡겼습니다. 이로 인해 혜빈 양씨는 단종에게 특별한 애정을 쏟았습니다. 세종이 세상을 떠난 후 혜빈 양씨는 잠시 궁을 떠나 비구니로서 지냈습니다. 그러나 어린 단종이 왕위에 오르자 그녀는 다시 궁으로 돌아와 단종을 보필하게 됩니다. 하지만 곧이어 조선의 정치 상황이 급변하며 계유정난이 발생하고 수양대군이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단종이 상왕으로 밀려나고 수양대군이 세조로 즉위하면서 혜빈 양씨는 역모에 연루되었다는 이유로 귀양을 가게 됩니다. 결국 그녀는 그곳에서 교수형에 처해지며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의 아들들도 모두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한남군은 유배지에서 병사하고 수충군은 어린 나이에 요절했으며 영풍군은 결국 살해되었습니다. 혜빈 양씨와 그녀의 자손들은 한동안 왕실 기록에서 삭제되었지만 시간이 흘러 숙종대에 단종이 복위되면서 그들의 지위는 회복되었습니다.